할렐루야. 오늘은 오바댜입니다. 오바댜라는 이름은 예배하는 자, 하나님을 섬기는 자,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종이 된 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바댜는 자라면서부터 예배하는 자야, 예배하는 자야, 넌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단다. 넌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한단다. 이런 말을 들으면서 자란 아이가 오바댜라, 그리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이 오바댜는 부모님으로부터 그런 신앙의 양육을 받고 성장하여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에돔의 멸망과 이스라엘의 회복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위대한 종이 된 것입니다. 에돔은 해발 1500고지에 있는 천연 요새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나라는 경제적으로 부강하고 군사적으로 막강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 생각하기를 아무도 우리를 손댈 수 없다, 그런 마음으로 자고하고 거만하고 오만하고 교만한 마음을 먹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천연의 요새요, 막강한 부를 가진 에돔이, 엄청난 군사력을 가진 이 에돔이 왜 이렇게 멸망을 당하고 수탈을 당하고 가진 것을 빼앗기고 그것도 감추어 둔 보물까지도 다 빼앗기고 삶이 함정에 빠져 꼼짝달싹하지 못하도록 처참하게 되었는가? 왜 이렇게 그 떵떵거리던 에돔이 이렇게 참담하게 되었는가? 그 원인을 지적하면서 하나님의 사람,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마음먹고 삶을 살아야 되는가를 가르쳐주는 좋은 교훈적인 말씀이 이 속에 들어 있습니다. 첫째로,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천년의 요새요, 경제적으로 부강하며 군사적으로 막강했던 이 에돔이 이렇게 망한 첫째 이유는 하나님의 축복 앞에서 겸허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함으로 경건하게 살아야 될 그들이 불행하게도 교만한 마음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거만하고 교만하고 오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리고 낭패를 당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 가운데 하나는 사울 왕입니다. 그는 키도 컸고 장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를 붙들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임금이 되고 난 뒤에 전쟁에 이기고 승리하고 난 뒤에 자기 자신도 모르게 오만한 마음을 먹고 거만한 마음을 먹게 된 것입니다. 그는 사무엘 목사님을 기다리다가 사무엘 목사님을 향하여 옷을 붙들고 부탁하기를 나를 위하여 예배를 드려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기 위하여 나 자신이 제물이 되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제물이 되어 하나님을 행복하게 드리는 제물이 되어 나를 희생하는 것이 예배의 정신입니다. 불행하게도 사울은 하나님을 자기를 위한 액세서리로 생각한 것입니다. 예배를 자기를 위한 도구로 생각한 것입니다. 예배는 허물과 죄로 죽어 마땅한 인생들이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십자가의 그 한량없는 보혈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주께로 주께로 나아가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 보혈에 흠뻑 젖어 대속받고 속량받고 하나님 나라로 나아가는 것이 예배인 것입니다.
웃시야 임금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고 나라가 부강했습니다. 그러자 그도 마음속에 그냥 오만하고 거만한 마음이 든 것입니다. 왕으로서 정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교회 안에서 영적인 영역까지 오만하고 거만하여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제사장의 일에 손을 대려 하다가 문둥병 저주를 받고 그의 인생의 마지막은 온몸이 썩어 문드러지는 문둥병을 앓다가 영검당하여 살았으나 산 것 같지 않는 처참한 남은 인생을 살다가 죽고 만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 하와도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유혹을 받고 그들은 그만 타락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말한 것입니다. 이사야서 14장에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면은 하나님 나라에 전쟁이 있습니다. 거기 보니까 찬양천사 루시엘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오만한 마음을 먹자 그는 심령이 타락하여 루시퍼로 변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에 보면 교만한 자는 물리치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속에 생각 속에 있는 모든 오만하고 거만하고 교만하고 자만하는 모든 것들을 떨쳐버리고 한없이 겸허하고 겸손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은혜를 받고 사도로 부르심을 받을 때 처음 그는 자기 자신도 모르게 나는 사도들 가운데 가장 큰 사도라고 소리쳤던 그가 점점 점점 은혜를 충만히 받고 주님께 더 가까이 영적으로 깊어지니까 자기의 진솔한 모습이 눈에 보였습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구나. 내가 제일 나쁜 사람이구나. 주님 앞에 가까이 가서 보니까 썩고 패역하기 그지없는 자신을 보게 된 것입니다.
주님과 가까워지기 전에는 자기 주변 사람들이 가까워 그들과 비교해 보니까 그들보다는 조금 나은 것 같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가 영적으로 깊어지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성스러운 그분 앞에 자신이 얼마나 썩고 부패한지 처절히 느끼는 거예요. 웨슬리 목사님도 은혜가 깊어지니까 특히 임종을 앞두고 그는 입에 달고 흥얼거리면서 불렀던 노래는 나는 죄인 중에 가장 죄 많은 두목입니다. 주님께서 그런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렇게 입에 달고 노래하다가 마지막 안녕히 계세요 하고 하늘나라로 소천하게 된 것입니다. 은혜가 충만하면 할수록, 영적으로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믿음이 좋으면 좋을수록 성스러운 그분 앞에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를 처절히 느낌으로 더 겸허할 수밖에 없고 더 겸손할 수밖에 없고 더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에돔은 하나님의 축복에 겸하고 겸손하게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오만하고 거만하고 교만한 마음을 먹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끌어내리셔서 가진 것을 다 빼앗기고 수탈을 당하고 인생이 함정에 빠져 처참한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망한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감사함으로 사랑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그 사랑에 감동해서 그 사랑으로 형제 사랑을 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될 그들이 사랑해야 될 형제들에게 사랑을 하지 아니하고 포악하기 그지없는 잔악한 행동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받으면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짜 은혜는 그 속에 사랑이 없습니다. 이단을 보십시오. 믿음 좋은 성도인 것처럼 가장하고 교회 안에 몰래 들어와서 자기를 숨기고 있다가 이단인 것을 그 본색이 드러나면 돌변하여 얼마나 악하고 독하고 격한지. 이단의 영의 속에는 사랑이 없어요. 율법의 핵심, 율법의 본질, 율법의 정신은 뭡니까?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참 은혜는 낮아지고 겸손하여 말없이 섬기게 만드는 것입니다. 에돔은 사랑해야 될 형제 야곱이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집안 식구들끼리 사랑해야 될 터인데 에돔 피를 나눈 형제들을 사랑해야 될 터인데 집안에서 가족끼리 포악한 짓을 하고, 사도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편지를 쓸 때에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먼저 사랑하고 먼저 우애하고 먼저 존경하고,
아멘. 오 주님 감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아멘. 오 주님 감사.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사랑으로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18장 18절에 가족 속에 동족에게 포악하게 행하고 동족을 강탈하는 집안 식구들끼리 제발 싸우지 말라.
오 주님.
하나님은 우리가 포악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겸하고 겸손하게 낮은 마음으로, 사랑의 가슴으로, 사랑의 손으로, 사랑으로 서로 품으면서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웃에게 포악하지 마십시오. 가족끼리 포악하지 마십시오. 같은 직장 동료끼리 포악하지 마십시오. 교회 안에서 포악하지 마십시오. 속회에서 포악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악한 영의 역사입니다. 세 번째로, 에돔은 하나님의 축복 앞에 겸허하고 겸손하여 감사함으로 사랑을 품고 나아가야 될 그들이 이웃에게 대하여 사랑의 관심, 사랑의 열정으로 사랑으로 섬겨야 될 이웃들에게 대하여 모르는 척하는 죄, 수수방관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들은 교만의 죄를 지었습니다. 포악의 죄를 지었습니다. 보고도 못 본 척 수수방관하는 무관심의 죄를 지은 것입니다. 재앙의 날에 방관한 것입니다. 내 형제가 내 이웃이 재앙을 당하여 환난 중에 힘들어하는데 뻔히 보고서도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고 눈을 감아버리는 것입니다. 삶이 어려워서 스스로 생명을 포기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알면 그냥 두고 보면 안 되지요. 자살하는 사람 그냥 두고 보면 안 됩니다. 그건 자살 방조죄에 속하는 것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어 지옥 갈 내 가족들, 내 이웃들, 내 친구들, 내 주변 사람들 못 본 척하는 것은 자살 방조죄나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 주변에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지옥 갈 수많은 멸망당하는 영혼들을 수수방관한 채, 무관심한 채, 못 본 척하면서 나 혼자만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오 주님 감사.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 그만 죽게 된 사람이 있습니다. 제사장은 보았지만은 못 본 척합니다. 레위인 울부짖으며 도와달라는 소리를 들었지만 못 들은 척합니다. 방관하는 것입니다. 무관심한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는 혼혈의 피를 가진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 중에, 여기 여행 중이라는 것은 꼭 여행 간다, 시간에 여유가 있어서 여행 간다, 뭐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행 중이라는 것은 일이 바쁜데
아멘.
갈 길이 먼데 그리 생각하셔도 됩니다. 핑계댈 일거리가 있다 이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낭패를 당한 그에게 다가가서 상처를 싸매고 자기 나귀에 태우고 주막으로 데려다가 치료를 받도록 돌보아주는 것입니다. 그게 이웃사랑인 것입니다. 방관하지 아니하고 무관심하지 아니하고 그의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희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안드레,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는 자기의 형님 시몬을 찾아갔습니다. 형님, 형님, 우리 선생님 세례 요한이가 하도 닥달하기에 내키지 않았지만은 다가가 봤더니, 아, 나사렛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 메시아가 맞습니다. 형님 같이 가봐요. 형님 시몬을 데리고 예수님 앞에 인도해 갑니다.
아멘.
빌립은 어떻습니까? 빌립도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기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갑니다. 일에 바쁜 자기 친구지만은 찾아가서, 아, 나사렛 사람 예수를 만났는데 우리가 그렇게 학수고대하는 그리스도 메시아인 것 같다고 가보자고. 나다나엘은 아는 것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사업에 바빴습니다. 하지만 아는 것도 부족하고 말주변도 부족하지만 빌립은 자기 친구 나다나엘에게 가서 한번 보자고. 내가 너에게 설명은 못하겠지만 가서 한번 만나보라고. 그리고 그 바쁜 친구를 설득하여 예수님께로 데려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허물과 죄로 죽어 지옥불에 꼬꾸라져 멸망당할 형님을, 형제를, 가족을, 친구를, 동료를 버려두지 아니하고 다가가서 권고하고 권유하고 권면해서 주님께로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 이것이 모든 믿는 사람들의 사랑의 사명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수수방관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생명을 가지고, 생명의 복음을 가지고, 구원의 복음을 가지고, 은혜의 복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에게 다가가야만 합니다. 특히 다음 주는 추수감사절입니다. 금년도 코로나 때문에 많은 경제활동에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번 추수감사절 한 주간 남은 이 주간 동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산 힐탑에 오셔서 기도하시고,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가 지난 날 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가정에서 기도하고 직장에서 기도하고 하셨겠지만은 기도의 전당인 힐탑에 와서 기도하지 못한 우리들, 이 한 주간 동안 못한 기도 시간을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정해진 시간에 참여하셔도 되고, 자기가 시간 낼 수 있는 시간에 오셔서 하루에 1시간 이상씩 기도하시고, 그래서 교구별로 1000시간, 그래서 1만 시간을 채우고, 그래서 기도하여 은혜 받고, 한 주간 동안 내 주변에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많은 이웃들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전함으로 영혼을 구원하여 이번 추수감사절 전도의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에돔은 교만의 죄를 지었습니다. 포악의 죄를 지었습니다. 알고도 모르는 척 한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는 교만의 죄를 떨쳐버리고 겸허하고 겸손하고 낮아져야만 합니다. 포악의 죄를 버리고 사랑의 가슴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모르는 척하지 아니하고 내 이웃에게 다가가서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함으로 전도 열매로 이번 추수감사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의 성산을 찾으십시오. 그러면 다시 경건해질 것입니다. 다시 거룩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성화될 것입니다. 다시 정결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순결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성화될 것입니다.
시온성산을 찾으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사업을 다시 찾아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업이 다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가게가 잘 될 것입니다. 살림살이가 나아질 것입니다. 돈줄이 풀릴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작심하고 기도의 전당 힐탑으로 나오십시오. 기도의 양을 채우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의 가정이 천국이 될 것입니다. 아들, 딸들이 천국의 복된 인물이 될 것입니다. 생업이 천국의 축복으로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인생이 천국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